간다, 우리 간다. 가자, 우리는. 저 위로 가자. 가자, 효리야. 가자. 오, 쏜살 같아, 쏜살 같아. <laughs> 어허. 아이고. 우리 꽃이 어찌 이렇게 쏜살같이 쫓아다녀. 저기서 다 우리를 다 지켜보고 있어. 지켜보고 있다가 그냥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쫓아오네. 세상에. 응? 우리 행방을 네가 다 살피다가 쫓아와. 어디 있는지 다 알아. <laughs> 집으로 이렇게. 여기도 집이라고 알고 찾아 들어가고. 참 우리 꽃지 참 똑똑해. 응? 영특한 꽃지는 정말 영특하다. 가? 가. 꽃지, 우리 집에서 제일 영특한 게 우리 꽃지요. 응? 어째 이렇게 영리해. 응? 그리고 엄마 행동, 엄마 어디서 왔다 갔다 하나 지금 네가 다 보면서 어디 있다 싶으면 가야 될 시점이다 하면 탁 나타나지? 참, 꽃지가 영리해서 좋으네.